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에서 십 년차 무속의 길을 가고 있는 연꽃대신 박보살입니다. 구독하시고 나서 좋아요를 꾹 하고 한 번만 눌러주세요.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이제 미리 알아보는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네. 네. 에, 신축년. 예.
신년 운세를 좀 알아보려고 해요. 첫 번째 시간에는 이제 뱀띠 운세인데, 네, 이제 운세를 풀어주시기 전에 뱀띠 분들의 성향.
예. 네네네. 뱀띠야. 네네네. 네. 뱀띠들은 성향이 차가워요. 옛말이죠. 눈구렁이 담 넘어간다고. 또 능청 맞을 때는 정말 능글능글능글능글. 근데 추진력은 또 있어요. 그렇지만 또 겨울에 태어난 뱀띠들은 게을러요. 왜? 동면에 들어가서. 뱀띠들 성향이 좀 그래요.
그럼 지금부터 이제 이십일 세 신사생 분들의 신년 운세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네네. 이 뱀띠들이 작년부터 삼재가 들어왔잖아요.
그렇죠.
작년 같은 경우는 어, 대지해하고 충이 들어서 되게 힘들었을 거예요. 들어오는 삼재 옛말에 들어오는 삼재에 치고 들어오고 나가는 삼재에 치고 나간다 그래요. 그래서 작년에 되게 힘들었을 텐데 그래도 작년보다는 올해가 아, 훨씬 낫지요. 내년 해운년이 축이에요. 소해예요. 삼재해지만 그래도 합의들은 해라. 잘만 넘기면 뱀띠들은 아무 탈 없이 잘 넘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뱀띠들은 내년에 괜찮은 띠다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럼 이번에는 삼십삼 세 기사생 분들 신년 운세 말씀 부탁드릴게요.
죽을 사이에 나가는 삼재다 보니 어, 인간 조심해라, 어, 관재 조심해라, 어, 사고수 조심해라 이렇게 하고 있고, 이직하지 말아라. 앉은 자리에서 잘 버티고 가라. 서른세 살 어, 기사생 뱀띠들은 내년에 어떤 움직임도 없이 가야 되는 거 맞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잘 넘기고 나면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좋은 운이 들어올 거예요.
그러면 사십오 세 정사생 분들,
정사생 뱀띠들이 어, 올해 같은 경우 경자년에는 아주 죽어야 돼요. 사사에 걸렸어요. 진짜 안 죽고 살아있는 것만으로 다행이에요. 정사생 뱀띠들이 작년 올해 엄청 힘들어요. 근데 내년에는 내년에는 이거 잘 넘고 가서 다른 건 필요 없고 인간 조심해라, 사고수 조심해라. 마흔다섯 살 정사생 뱀띠들은 예, 신축년에는 괜찮습니다. 올해까지만 어, 많이 힘들 거예요.
그러면 오십칠 세 을사생 분들의 신년 운세 말씀.
어, 제가 얘기 하나 드릴게요. 서른일곱은 초년 성주 십 년 대운이요. 마흔일곱은 중년 성주 십 년 대운이요. 오십일곱은 노년 성주 십 년 대운이라고 그래요.
나가는 삼재이지만 성주 십 년도 대운도 같이 들어와요. 그래서 삼재를 내년에 어, 문서를 잡는다든지 이렇게 해서 넘어가면 아주 좋은데, 어, 삼재 때 내가 문서를 잡으면 나갈 돈을 갖고 땅을 사든지 집을 사든지 이걸 사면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삼재 때 사는 문서는 죽을 때까지 움직임이 없다고 그래요. 그럼 뭐겠어요? 잘 된다는 거지. 왜? 내 목숨하고 바꾼 문서이기 때문에. 그래서 내년에 이렇게 문서를 사고 잘 이 성주운을 잘 이끌어서 올리면 오십일곱 살들은 대박 납니다.
육십구 세 신년운세 말씀 부탁드릴게요. 계사생분들.
계사생 뱀띠들은 어, 내년에 이승을 갈래 저승을 갈래. 아홉 세에 나가는 삼재이다 보니 몸이 아프면, 조금이라도 아프면 하루 한시라도 빨리 병원을 가서 뭐가 잘못됐는지, 그리고 병원에 가서도 변명이 없다면 저희 같은 사람 와서 왜 그러는지 이렇게 알아보고 어, 방법을 찾아서 원인을 찾아서 해결하고 나가야 됩니다. 내년 육십구 세 뱀띠들은 아프, 많이 아플 거예요. 그러다 보니 잘 넘겨야지 이승을 갈래 저승을 갈래 이런 그런 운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잘 판단을 해서 잘 해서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